안녕하세요. 멜번에서 사이콜로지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는 동미라입니다. 오늘은 인지행동치료에서 얘기하는 어떤 사건이나 아니면 나 자신의 반응을 다르게 해석하는 것의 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지행동치료에서는 우리의 인지, 해석이 우리의 감정 반응, 몸의 반응, 그리고 행동에도 영향을 많이 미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를 아프게 하는 생각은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생각으로 바꾸는 연습. 오늘은 몇 가지 예를 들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기능하는 나와 진솔하게 느끼며 살아가는 나. 사회는 우리에게 기능하는 존재로서 중요성을 많이 강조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 기능을 잘해야 한다 라는 압박감 속에 살게 되는데요. 그로 인해 많은 심리적인 문제가 생기기도 하죠. 흔히들 얘기하는 완벽주의는 우리를 좀 피곤하게 하죠. 불안, 우울, 스트레스 이런 거를 낳기도 하고요. 그래서 기능하는 나가 정말 나의 가치의 유일한 것일까? 이걸 한번 질문해보고 그 기능하는 나로서의 중요성에만 모든 힘을 실어주는 게 아니라 진솔하게 느끼고 경험하며 살아가는 나도 되게 나에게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다. 요렇게 또 다르게 시각을 바라보면 우리가 완벽주의의 그 늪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이겠죠. 또 하나는 후회라는 키워드입니다. 많은 분들이 심리상담 세팅에서 이게 후회돼요, 저게 후회돼요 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고 그럼으로 인해 자책하는 마음, 슬프고 우울하고 화나고 스스로에게 이런 마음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후회도 한번 우리가 다르게 얘기를 해볼까요? 결국 내가 과거에 했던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라는 거고, 그래서 다르게 했었더라면 내가 다르게 했었어야 되는데 라는 식의 문장이 내 머릿속에 지나가는 거잖아요. 그건 다르게 얘기하면, 아, 미래에는 내가 이런 방식으로 살고 싶구나, 이런 다른 방식으로 살고 싶구나 라는 어떤 길잡이를 제공해주는 목소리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후회로 인해 자책을 느낄 때마다 이 생각은, 이 마음은 내가 미래에 어떻게 살고 싶은지를 말해주는 메시지구나. 세 번째는 나의 어떤 예민함, 어떤 특정 자극에 대해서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한다. 이거는 약간 나의 개인적인 트라우마나 나의 과잉 반응의 측면에서 바라봐주고 이해해주고 그 반응을 바꾸는 연습을 해야겠지만, 예민함이라는 말은 또 이 사회에서 그냥 생각과 감정이 풍부한 사람을 지칭하는 데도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예민함은 그 두 번째 예민함입니다. 사람마다 다른 성격을 갖고 태어나는데 어떤 사람은 남들보다 더 생각과 감정이 더 풍부하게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자꾸 사회에서 너는 왜 이렇게 예민하니? 하고 마치 그것이 나쁜 자질인 것 마냥 나에게 피드백을 주었다면, 그래서 그게 어떤 내가 스스로 나에 대한 존중감이나 가치감, 자신감을 떨어뜨리게 되는 요인이었다면, 우리가 한번 그 예민함이라는 단어를 나는 예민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보다 감정과 생각이 풍부해. 그리고 그것은 내가 내 인생을 참 진솔하고 생기 있게 흑백이 아닌 더 다양한 색깔을 느끼며 살게 해주는 되게 중요한 자질이야 라고 스스로에게 다시 말해줄 수 있겠죠. 나의 불편한 마음 반응이나 아니면 나의 불편한 상황들을 바라보는 시각. 내가 불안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내가 어떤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신경을 많이 안 쓰면 좋겠는데, 이 사람에게 이렇게까지 상처받고 싶지 않은데, 쿨해지고 싶은데 그게 안 된다. 그런 불편한 마음. 아니면 이 상황이 나를 너무 스트레스 받게 한다. 근데 그런 상황에 내가 계속 처해 있다. 이러면 너무 짜증이 나죠. 아니면 무기력해지기도 하고. 근데 우리가 이런 상황이나 아니면 불편한, 마음에 안 드는 내 마음 반응도 내가 만약에 이 불편한 마음 경험 속에서 아니면 이 불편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나를 지킬 수 있고 내가 나의 온전한 가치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연습의 기회로 삼게 된다면, 그렇다면 나는 정말 나에게 자랑스러울 거야. 내 불편한 마음 감정도 그대로 바라봐주고 내 불편한 상황도 그냥 바라봐주면서 그 안에서 거기에서 나를 덜 흔들리게 지켜주고 내가 그 상황 속에서 안정감과 평안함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다면, 그리고 그걸 찾아보는 실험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한다면, 그러면 좀 더 우리가 이 삐뽀삐뽀 알람이 울리는 비상사태가 아닌 좀 더 차분한 내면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불편한 상황에 대해서도 불편한 내 마음에 대해서도 좀 더 나에게 도움되는 해결책을 찾는데 더 유리한 입장에 있게 될 수 있습니다. 실패도 마찬가지입니다. 실패했다라고 생각하면 우리 되게 좌절스럽거든요. 자책하게 되고 심지어 심리치료에서도 나아지고 싶은 욕망이 강했을 때 완벽주의가 같이 맞물린다면 이 나아지는 과정에서 마음대로 우울감과 불안함이 바로 없어지지 않으면 나 실패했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실패라는 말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재정의를 해본다면, 실패는 아직 내가 부족한 부분, 아니면 아직 내 안에 남아있는 갈등하는 마음, 새로운 변화를 꾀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는 그런 내 마음에 아직 남아있는 나의 다른 정서적 욕구를 발견하는 기회이고, 아니면 어쩌면 내가 지금 시도하는 것이 나에게 잘 맞지 않는다라는 그런 사인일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 세상에 가뜩이나 옵션이 많아서 우리가 피곤한데 하나의 옵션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모든 상황에 대해서, 모든 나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프레임을 하느냐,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통제권을, 자아 효능감을 어떤 상황에서도 충분히 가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